나왔습니다. 내가 서재를 정년퇴임식 하면서 서재를 참 잘 만드는 것 같아요. 나의 정년퇴직 후에 나는 이 서재에서 계속 생활하거든요. 이 서재에서 새벽 4시 30분에 일어나면은 여기에서 새벽 온몸 운동을 2시간 동안 실시하고 컴퓨터에서 또 글을 씁니다. 글을 쓰고 그러면은 8시 돼요. 8시 되면 아침밥을 먹고 아침밥 먹고 또 9시부터 10시까지 또 글을 씁니다. 쓰고 10시부터 11시까지 낮잠 자고 그 다음에 낮잠 자고 일어나가지고 11시에서 또 2시간 동안 글 씁니다. 그래 쓰고 점심 먹고 난 다음에는 내가 유튜브를 만들기 때문에 유튜브를 만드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키네마스터 그래가지고 내가 일상생활을 하면서 동영상을 찍거든요. 동영상하고 사진하고 찍어가지고 키네마스터로 편집해가지고 유튜브를 올리거든요. 그래 올리는데 점심 먹고 난 다음에 오후 3시까지는 그 작업합니다. 그 작업하면은 매일 거의 매일 뭐 동이 있기 때문에 매일 작업을 해요. 그래가지고 지금 내 동영상 유튜브 올려놓은 것이 한 3,000편 정도 될 겁니다. 유튜브에 들어가서 염해일을 검색하면은 나의 유튜브가 다 나옵니다. 거기에. 그렇게 작업하고 오후 3시 되면은 또 야시골 공원에 나가서 만보를 걷고 들어오면은 오후 한 5시 돼요. 5시에서 6시까지, 6시, 5시부터 6시까지 글 쓰고 난 다음에 저녁 먹고, 그 다음 저녁 먹으면은 그 다음부터는 뭐 나는 텔레비를 안 보거든요. 뭐 유튜브 만드는 작업하다가 9시 되면 잠을 잡니다. 9시 되고 자서 4시 반에 일어납니다. 매일 일과가 똑같아요. 그렇게 생활하니까 내가 원래 80인데 팔순 기념으로 6월 22일부터 27일까지 4박 5일 갔다 왔거든요. 갔다 와도 그 장가계인데 장가계 그 많이 걷고 그러거든요. 그런데도 하나도 필요하지 않아요. 지금 오늘 아침에 일어나도 뭐 평상시와 똑같아요. 나는 그거가 매일 새벽 온몸 운동 매일 했거든요. 그래 하여 근데 그 덕이 굉장히 큰 것 같아요.
그 전에는 내가 18년 전에 간이식 수술을 했거든요. 간이식 수술하고 난 다음에 내가 그 새벽 온몸 운동을 만들어 가지고 그래 했는데 그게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되는 것 같아요. 4박 5일 하고 와도 뭐 아무것도 아니에요, 지금. 그 여행, 그 가이드 뒤에 따라다니면서 계속 동영상 찍었거든요. 그 동영상을 매일 5일간 찍어놔가지고 지금 그것도 작업하려고 하면 한 석 달 걸려요. 그래가지고 유튜브로 올리거든요. 그래 하면은 뭐 정신없이 바빠요. 그걸 나이 많으면 될 수 있는 대로 뭐 취미생활 하나씩 갖고 나는 글쓰기하고 유튜브 만드는 게 글쓰기는 월간 문학세계와 그 다음에 한국문학세상 그 동시에 응모해가지고 동시에 당선돼가지고 요 신인문학상을 받았거든요. 그래가지고 등단하고 난 다음부터 매일 글을 쓰거든요. 글을 쓰면은 내가 지금 글 써가지고 페이스북하고 5곳에 인터넷 카페에 올린 글이 지금 한 3,000편 지금 되거든요. 그걸 내가 매주 월요일, 목요일에 올립니다. 올려가지고 그 내용을 300명한테 카톡으로 매일 보내고 있거든요. 그러고 난 다음에 글을 안 보내는 월요일, 목요일 제외한 다른 요일에는 내가 만든 그 유튜브를 매일 보내고 있습니다. 그것도 주제별로 해가지고 매일 보내고 있어요. 그래 하니까 시간이 너무 잘 가요. 시간이 모자라요. 그래서 나는 나이가 많으면은 그 취미생활을 조금 젊은 시절부터 해가지고 취미생활 하나 갖고 있는 게 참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지금 나의 서재 모습에서 지금 인증샷을 찍겠습니다. 이것이 나의 서재의 모습입니다. 내가 서재를 너무 잘 만들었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해놓으니까 너무 좋습니다. 이상으로 나의 마당 채소밭의 서재를 소개를 마쳤습니다. 요거는 내가 오늘 이제 끝나고 나면 또 집사람이 저거를 오이를 따기 때문에 오이 따기 전에 내가 이 동영상을 찍으려고 지금 아침 새벽 온몸 운동을 마치고 지금 찍고 있습니다. 너무 좋지요. 우리 집 마당 채소밭 저 꽃 핀 거 보세요. 저거 호박 꽃 핀 거 보세요. 너무 예쁘지요. 그 옆에 저 오이 달리는 거 보세요. 오이가 막 곳곳에 이렇게 달려 있지요. 오이가 지금 그런데 또 방울토마토는 지금 너무 작아서 지금 잘 안 보이지요. 그죠? 그런데 다 방울토마토도 많이 달려 있습니다. 이렇게 생활하는 것이 너무 좋아요.
좋지요. 그 다음 내가 소개한 서재방도 지금 이렇게 정리를 해놓고 하니까 지금 내가 요새 뭐 글 쓰고 바빠가지고 지금 요게 서가 정리가 지금 좀 잘 안 돼 있는데 그래도 그 나름대로 뭐 여기 서 요거 내 책상인데 요 책상은 내가 정년퇴직하던 해에 영천여자중학교 그 선생님들 그때 그 한 50명 가까이 되는 선생님들 책상을 바꾸어 줬거든요. 바꾸어 주고 내가 정년퇴직했어요. 그리고 그 책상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 나는 교직에 42년간 근무하면서 집에 책상이 뭐 쪼매난 가지고 정년퇴직하고 난 다음에 내가 내 서재방을 꾸며댔다 그래가지고 이 책상을 영천여자중학교에 넣어준 책상을 내가 그때 살려다가 만약에 학교 살 때 사면은 또 뭐 혹시 사람들이 의심의 눈으로 볼까봐 뭐 학교에서 뭐 그 받아가지고 갖다 놓은 거 아닐까 이래가지고 그럴 때 안 샀어요. 안 사고 정년퇴직하고 바로 가가지고 그 대구여 저기 가구점에 이거 안 판다 그러더라고요. 이거는 그 국가에서 나온 게기 때문에 그 학교에서 뺏기 공급 안 된다 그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영천여자중학교 행정실장한테 부탁해가지고 학교에서 산다 그러고 그 저 이 얘기 좀 해달라 그래가지고 내가 가서 개인 들라던 게거든요. 책상이 너무 좋아요. 이게 얼마나 좋은지 왜 지금 하면 2011년부터 14년 썼는데도 아주 깨끗하고 여기서 내가 책상을 이용한 온몸 운동을 하고 있거든요. 너무 좋아요. 책상 내가 그때 정년퇴직하고 바로 샀거든요. 그때 내가 아주 책상을 잘 넣는 것 같아요. 이 책상도 너무 좋습니다. 나는 매일 물을 이걸로 보온물통으로 2리터 들어가지요. 이거 해가지고 매일 마시고 있습니다. 저녁에부터 해가지고 물을 마시고 있고 어디에 갈 때도 작은 보온 물통에다 담아가지고 이 물은 저기 꿀에 절인 생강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홍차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걸 계속 먹고 있으니까 너무 좋아요. 오버드 여행 갈 때 이거 가져가 물을 끓여가지고 이 물을 만들어 먹었습니다. 너무 좋아요. 이상으로 나의 마당 채소밭과 나의 서재방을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